할렐루야. 오늘 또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아니, 너무너무 좋은 날이죠. 오늘은 12월 25일 수요일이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성탄절입니다. 즐겁고 행복한 성탄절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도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2장 1절에서 12절 말씀을 통해서 매우 크게 기뻐하더라, 매우 크게 기뻐하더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2장.
1절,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2절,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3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4절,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5절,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6절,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7절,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8절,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9절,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10절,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11절, 12절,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12절까지만 봤습니다. 본문 요약은 이렇습니다. 별을 따라온 박사들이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아기를 경배하겠다고 하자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소동을 하죠. 그리고 박사들은 별의 인도를 받아가던 중 아기가 있는 곳 위에 머물러선 별을 보고 크게 기뻐하게 되죠. 그들은 아기께 경배하고 예물을 드린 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게 된다는 내용입니다.
질문과 묵상하기 1. 성탄절인 오늘 나는 하루를 어떻게 보냅니까? 세상의 소리 때문에 속이 시끄럽습니까? 아니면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주님을 경배합니까? 세상의 소리 때문에, 세상의 소리 때문에, 소리 때문에. 2절, 3절을 보게 되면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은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먼 이방 땅 동방에서 박사들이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를 경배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오게 됩니다. 이 방문은 하나님의 구원이 이스라엘을 넘어 온 세상을 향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죠. 반면 정작 하나님의 백성이라 자처하던 예루살렘 백성은 헤롯 왕과 함께 이 소식을 듣고 걱정을 하고 소동을 하게 되죠. 혈통과 전통을 따지며 기득권을 지키려 하면 복음을 듣고도 속이 시끄럽습니다. 그러나 이런 외적인 조건이 없어도 믿음이 있으면 주님께 경배하며 기뻐할 수가 있는 것이죠. 성탄절인 오늘 나는 하루를 어떻게 보냅니까? 세상의 소리 때문에 속이 시끄럽습니까? 속이 시끄럽습니까? 아니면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주님을 경배합니까? 우리가 기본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은 성탄절 예배는 드려야겠죠. 성탄절 예배를 드리지 않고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좀 거짓되지 않을까요? 오늘 휴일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약속도 잡혔고 애경사도 있을 것이고 또 산으로 등으로 놀러 가는 분들도 없지 않아 있겠지만 오늘 우리는 먼저 우리 아기 예수 탄생하심을 기뻐하며 동방박사처럼 예물을 드리며 우리가 아기 예수를 경배하며 예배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큐티하시는 분들은 적어도 예배를 드릴 줄로 믿습니다.
세상이 시끄럽죠. 너무 좌파우파 하면서 좀 좌파라고 그들은 말하면 싫어하겠지만은 진보라고 하겠지만은 어쨌거나 너무 참 안타깝습니다. 믿는 저희들은 물론 행동으로 나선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어쨌거나 대통령이 탄핵되지 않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는 먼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또 해야 할 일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2번 봅니다. 내가 기뻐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나는 누구의 말을 잘 듣습니까? 주님의 말씀을 얼마나 의지합니까? 이건 9절 10절 볼까요? 9절 10절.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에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하나님은 동방박사들을 별을 통해서 인도하십니다. 이는 출애굽 때 백성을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신 일을 생각나게 하는데요. 하나님은 오늘 또 자기 백성을 성경 말씀으로 인도하고 계시는 것이죠. 예수님이 계신 곳 위에 머물러 선 별을 본 박사들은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말씀 한 구절 한 단어로 내 인생을 인도받는 것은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할 일이죠. 오늘 큐티 하신 분들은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의 그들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있습니다. 사건이 올 때마다 말씀의 인도함을 받아 주님을 만나면 모든 사건이 구원의 사건이 되기 때문에 기뻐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기뻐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나는 누구의 조언을 잘 듣습니까? 주님의 말씀을 얼마나 의지합니까? 사실 우리가 세상에서 계획하는 일이 잘 되어도 자녀들이 건강하고 승진하는 것 기뻐할 만하죠. 물론 그것도 기뻐해야 되겠죠. 슬퍼해서는 안 되죠. 그러나 그것보다도 우리가 예수 안에서 기쁨을 맞이하는 것이 더 큰 기쁨이 될 줄로 믿습니다. 나는 누구의 조언을 잘 듣습니까?
물론 하나님께서 이래라 저래라 인간적인 말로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명하지는 않죠. 우리가 스스로 깨닫고 마음으로 또 감동을 받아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을 때가 많이 있죠. 그래서 하루를 살면서 나의 계획을 저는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방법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이죠. 물론 우리가 사람의 조언도 필요하죠. 그러나 주님의 말씀을 더 의지하고 귀 기울이고 말씀을 묵상할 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3번 봅니다. 성탄절에 내가 주님께 드릴 예물은 무엇입니까? 다시 한번 심기일전하여 변화하기로 결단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11절 12절 보게 되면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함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동방 박사들이 드린 예물은 황금, 유향, 몰약이죠. 유향은 유향나무에서 추출하는 비싼 향료입니다. 그리고 몰약은 발삼나무에서 추출하는 비싼 향료죠. 몰약도 향료죠. 장례에 사용되는 것들이죠. 뭐 황금은 우리가 잘 알죠. 박사들이 아기 예수께 경배하고 예물을 드립니다. 빈손으로 오지 않는 것을 보게 되죠. 세 가지 예물은 예수님의 사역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황금은 예수님이 만왕으로 오신 것을 상징하고요. 유향은 영원한 제사장으로 오신 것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몰약은 온 세상 죄를 속하기 위한 화목제물로 오신 것을 상징하고 있죠. 또한 주님께 경배하며 예물을 드린 박사들은 헤롯에게 가지 않고 다른 길로 귀국하는데, 이는 주님을 만난 후 방향을 바꾼 성도의 삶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날마다 죄에서 돌이키는 회개가 내 속사람을 날마다 새롭게 하는 그런 인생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성탄절에 내가 주님께 드릴 예물은 무엇입니까? 다시 한번 심기일전하여 변화하기로 결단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성탄절에 우리가 드릴 예물은 무엇일까요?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 예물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가장 기뻐하죠. 하나님이 돈이 없습니까? 물질이 없습니까? 우리가 내가 제물되어 드린 것을 가장 기뻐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작은 것이라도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예물을 올려 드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제 한번 심기일전에서 우리 동방박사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그가 변화가 돼서 헤롯에게로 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기 예수를 해코지할 수가 있죠. 이것이 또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겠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의 인생이 전환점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송구영신 예배 때 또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면서 결단하기도 합니다마는 우리가 성탄절에도 우리가 주님을 만나서 여러분 심기일전에서 한번 이제 2025년도에는 내가 이렇게 한번 살아보겠다, 믿음으로 살아보겠다, 말씀을 더욱 의지하겠다, 그런 결단을 해서 2025년에는 2024년보다 더 복된 인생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저를 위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주님을 경배하며 그 은혜를 찬양합니다. 그리고 날마다 말씀의 인도를 받는 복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제는 주께 순종함을 더욱 기뻐하며 즐거워하게 하시고 저를 살리신 주님께 제 삶을 예물로 드리는 주님의 참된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이 땅에 오심을 환영하며 기뻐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112장 그 맑고 환한 밤중에 함께 찬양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수고하셨습니다. 즐겁고 행복한 성탄절 휴일 되시기를 바랍니다. 샬롬.
그 맑고 환한 밤중에 무천사 내려와
그 손에 비파 들고서 다 찬송하기를 영광의 왕이 오시니 다 평안하여라. 그 소란하던 세상이 다 고요하도다. 천사 날개 펴고서 이 땅에 내려와 그때에 부른 노래가 또다시 들리니 그 슬픔 많은 세상에 그 위로 넘치고 온 세상 기뻐 뛰노니 다 찬송하도다. 주님, 높고 높으신 보좌를 버리시고 죄인들을 아니 나를 구원하시려 이 땅에 육신의 몸으로 입고 오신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주님이 이 땅에 오시지 아니하였더라면 우리는 영원히 죄악 속에 파묻혀서 구원받지 못할 뻔했는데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고 꿈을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성탄절 하나님 앞에 먼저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되어지게 하여 세상은 좌파 우파 지나친 아버지 하나님 싸움으로 인해서 나라가 어려워져서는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윤석열 대통령 탄핵되지 않도록 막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진정 기뻐해야 할 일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이고 하나님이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조언도 중요하겠지만은 주님의 말씀을 더욱더 의지하는 인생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성탄절날 내 자신이 예물 되는 것을 주님께서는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나 자신이 예물이 되어 주님 앞에 드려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이 성탄절을 맞아서 내가 또 변해야 할 것들이 있다면 변화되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오늘 성탄절을 특별히 축제하는 교회 백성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으로 더욱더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성탄절 하나님 앞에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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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